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이 주 정도 녹화를 못했죠. 개인적으로 바쁜 일도 있었고, 오늘 지나가면 또 언제 할지 몰라서 오늘 몇 개 정도 찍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그 사, 아, 한자의 조자 원리 가운데서 삼 대 조자 원리가, 에, 한자의 삼 대 조자 원리가 사람, 삶, 자연이라고 그랬죠. 이 범주 안에 모든 글자가 다 들어갑니다. 에, 우리가 이 삶과 관련해서 제일 먼저 오는 게 전쟁이라고 그랬습니다. 전쟁 무기를 근거로 글자가 만들어진 거 살펴보셨죠? 그 다음에 의식주, 그 다음에 농경. 반복해서 하는 이유가 있죠. 자연은, 예, 그 다음에 동물, 산천초목, 천체, 그 다음에 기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예, 작게는, 적게는 열 개 정도로 알파벳을 축소할 수 있는 거죠. 기본 글자를. 자, 전쟁과 관련된 그 무기와 관련된 기본 글자들을 살펴보셨는데, 오늘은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물자를 날라야 되고 군인을 날라야 되죠. 그런 것과 또 전쟁할 때는 깃발을 들고 갑니다. 그리고 전쟁 가기 전에 승리를 기원하는 제물을, 제사를 아, 신에게 바치게 됩니다. 그런 것들에서 어떤 글자, 기본 글자가 나오는지 오늘 살펴보시죠. 자, 전쟁과 관련돼서 기본 글자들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특히 예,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예, 물자와 군인을 날아야 되는데 이 수레거라는 게 있죠. 옛날엔 자동차가 없었기 때문에 차차 그러지 않고 수레거 그랬습니다. 이것이 발전해서 오늘날 자동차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날 표현대로 고치면 자동차 차, 차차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것이 육상에서 물자를 수송하는 거라면 해상의 물자와 군인을 수송하는 것은 배주자입니다. 요 글자들은 통나무를 갈아가지고, 통나무를 갈아가지고 이제 아내를 긁어내고 만든 통통배나 거룻배, 나룻배 모양을 본뜬 글자가 이 배주자입니다. 뭘 본떴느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글자가 배라는 뜻을 갖고 있다. 이게 그림값이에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이 수레가 이렇게 보면 옆으로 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바퀴입니다. 바퀴고 몸체가, 몸체가 되겠죠. 이것을 위에서 본 모습 돌려놓은 것이 수레거입니다. 물자와 인력을 실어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깃발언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깃발언. 요 깃발언자는 모방에다가 이런, 이런 글자를 합친 건데, 에, 보통 깃발이 이렇게 사, 사각형 깃발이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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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도 있습니다만, 이, 이 깃발이 휘날리는 모습을 본던 글자가 모라는 것은 사방이라는 얘기죠. 사각형 깃발이 휘날리는 모습을 본던 글자, 이것이 바로 깃발언입니다. 단독 사용은 없습니다. 요 글자에다가 이제 어떤 글자를 넣느냐에 따라서 이게 기기자죠. 태극기 할 때 기기자. 요 깃발언이 에, 단독 사용이 안 되니까 깃발이라는 글자를 만들기 위해서 그 기자를 발음으로 집어넣어서 기기, 깃발 기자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깃발언자는 전쟁과 관련된 도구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쟁에서는 전복자와 조짐조자가 있고, 그 다음에 보일시 있습니다. 요 전복자나 조짐조자는 옛날에 이제 거북이 등딱지에다가 구멍을 이렇게 내 가지고 불에다가 던집니다. 그러면 이 불에 의해서 요 금에 따라서 이 선이 생기겠죠. 요 선, 요 선을 본던 글자가 전복자입니다. 어떤 우리가 손금 보듯이 요 거북이의 가죽에다가 점을 찍은 다음에 불에다 집어넣어서 생기는 그 이 선을 따라서 선을 보고 점을 쳤기 때문에 이게 전복자가 되었고, 요 마찬가지로 요 글자, 요 글자를 본던 것이 조짐 조자입니다. 요 제사는, 제단은 제단 위에다가 제물을 올려놓은 모습에서 제단시 신이 제물을 받아먹고 인간에게 뭔가 보여준다 그래서 보일시 이렇게 된 것입니다. 신과 관련된 글자고, 전쟁에서 승리견 제물을 바치고 전쟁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글자들을 전쟁과 관련돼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쟁 때 어떤 제물을 바쳤느냐? 바로 이 요 고기 추자입니다. 단독으로 사용되지도 않고 사전에서 고기 추라고 나오지도 않습니다. 예, 이 제가 임의로 어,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생긴 모습이에요. 이 고기 덩어리를 묶어놓은 모습. 이 전쟁에 나갈 때 생고기를 갖고 나갈 수는 없잖아요. 예, 고기를 잘라 가지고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묶어 가지고 가져가서 잘라서 각각 부대, 전투하는 부대에다가 들려 보냅니다. 그 고기 덩어리의 모습에서 요 글자가 고기추라고 임의적으로 명명을 해봤습니다. 이게 뭐 고기추인지 뭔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요, 요 모습을 보면 고기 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글자들이 전쟁을 수행할 때 무기를 제외한 부대 글자들입니다. 전쟁은 또 땅 따먹기이기 때문에 이 둘레 위자라는 글자도 전쟁과 관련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땅을 사방 경계를 나타내는 글자죠. 땅 따먹기가 전쟁입니다. 저기 전쟁과 관련된 글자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 가운데서 어, 흥미있는 글자를 한번 각개전투를 한번 살펴보실까요? 여러분, 이 점복자 말입니다. 점복자. 요 점복자에다가 이 그 거북이 이 가죽에다가 이게 구멍을 뚫은 다음에 불에다가 넣어서 생기는 이 금을 보고 어, 점을 친 거라 그랬죠? 요 모습이 점복자인데 이 점괘를 보고 말해 주는 것이 이게 차지할 점, 점, 점자입니다. 그러니까 야, 너 일로 가라, 절로 가라. 저기를 차지해라, 차지할 점, 점령하다를 쓰는 거죠. 점점자입니다. 점괘를 말해주는 모습이에요. 옛날에는 여러분들 가게 하면 옛날에는 가게를 뭐라 했습니까? 점포 이랬죠. 그렇죠. 점포 그랬습니다. 이 점포가 바로 이게 큰 집이죠. 여기에 수레가 들어가면 창고, 이 수레를 넣어둘 수 있는 큰 집, 곧집고 창고 고자입니다. 마찬가지로 점을 치고 돈을 받던 집이 바로 가게의 시작이에요. 물건을 파는 것이 점포가 아니고 제일 먼저는 이 점을 치고 돈을 받는 곳에서 점포가, 가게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옛날에는 뭘 팔았겠어요? 뭐 그렇죠. 이게 점포인데 예, 클 보자입니다. 쇠로 만든 농기구들을 크게 널리 펼쳐놓고 농기구를 팔거나 점을 치고 돈을 받는 것이 점포의 시작이었습니다. 이것이 에, 복복자고 여기에다가 점점 차지할 점자고 가게 점포 점자가 된 거죠. 언제 점을 쳐야 점이 잘 들어맞습니까? 예, 그렇죠. 이것이 탁월할 탁자입니다. 아침에, 이른 아침에 점을 쳐야 점괘가 잘 맞는 거예요. 흐리멍텅한 저녁에 점을 치면 이 점이 자꾸 점, 점괘가 잘 안 나오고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것이 벗어날 외자죠. 바깥 외자가 되었습니다.
에, 요 지금 여러분 제가 설명하는 것 가운데서는 갑골문이나 금문을 근거로 사실을 있는 대로 어, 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글자를 좀 익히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약간 소설을 쓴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한자의 원어가 무엇이었느냐, 그 갑골문이 무엇이냐를 연구하는 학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강의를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한자를 보다 더 쉽게 외울 수 있을까, 이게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모든 글자가 다 아, 갑골문과 금문에 근거한 학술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가끔은 소설을 쓰는 것도 있어요. 가끔 보다 여러분들이 전문을 보고 금문을 보고 또 옛날 그 그림을 보니까 선생님 설명하고 약간 다릅니다, 이렇게 시비 걸 이유가 없는 거예요. 글자를 좀 더 쉽게 기억하라고 경우에 따라서는 소설을도 쓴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요 어, 탁월할 탁자가 바로 그런 뜻이에요. 탁월할 탁자. 그럼 여러분들 이 높은 사람이 죽으면 우리가 뭐, 뭐 하죠? 애도한다 그러죠. 그런 높은 사람이 죽으면 애도합니다. 뭘로 애도해요? 슬퍼요? 가슴으로, 마음으로 슬퍼하죠. 이렇게 해서 어, 점복자를 살펴보셨고요. 이 조짐조자 하나 살펴보시죠. 더 굉장히 재밌습니다. 조짐조자가. 이 조짐조자도 예, 이렇게 생긴 예, 예, 거북이 가죽에 점을 구멍을 뚫어서 어, 불에 집어넣습니다. 여기에 이제 나타나는 선에 따라서, 이 선에 따라서, 선에 따라서, 그렇죠? 이 선에 따라서 점을 쳤기 때문에 조짐이라는 글자가 생긴 겁니다. 조짐 조자입니다. 아, 요게 단독 글자예요. 부수는 여러분들 이 부수는 여기에 사람인 발로 돼 있는데 요 모습인데 사람인 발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죠. 사실은 그래서 부수자를 외우는 건 아무짝에 소용이 없습니다. 기본 부수자를 외우는 것은 이제 한자를 찾기 쉽게 하기 위해서 쉽게 찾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영어의 발음기호와 비슷한 겁니다. 나중에는 완벽하게 발음을 하면 좋겠습니다만 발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단어의 뜻을 아는 게 더 중요하죠. 들었을 때 뭔 말인지 아는 게 더 중요하겠죠. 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글자의 부수가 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 글자는 조짐조자다라는 거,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점을 쳤는데 조짐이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너 앞으로 뭐 부자가 된다거나 너 네가 원하는 여자와 결혼할 수 있게 되었다거나 아니면 네가 아, 요 내 말만 잘 들으면 재앙을 피하게 된다거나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아주 이 점쟁이가 아니면 무당이나 누군가 점괘를 기가 막힌 점괘를 얘기해줘요. 기분이 좋아지면 어떻게 합니까? 펄쩍펄쩍 뛰죠? 뭘로 뜁니까? 그렇죠. 발로 뜁니다.
이게 뛸 도자입니다. 도약하다 할 때. 그러니까 그냥 뛰는 게 아니에요. 점괘, 좋은 점괘를 들어서 기분이 좋아서 펄쩍펄쩍 뛰는 게 요것이 바로 예, 뛸 도자입니다. 반대로 너 그거 죽는다. 너 임마 완전히 망해. 너 그 여자랑 절대 결혼 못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아주 안 좋은 점괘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도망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갈착자를 쓰면 이게 달아날 도자입니다. 갈착자라는 것은 이것은 발지자와 예, 이 걸을 척자 합자라 그랬죠? 예, 가는 모습입니다. 요게 머리수 들어가면 길도자 되었죠? 그러니까 좋지 않은 점괘를 들으니까 이 갑니다. 어디 달아나는 거예요. 달아날 도자, 도망하다. 좋은 점괘를 말해줘서 펄쩍펄쩍 뛰었지만 안 좋은 이 얘기를 들으니까 도망가야죠. 네, 달아날 도자입니다. 우리가 조짐이 좋은 나무를 뭐라 그럽니까? 이게 무릉도원 그러죠. 복숭아 꽃이 뭐 다른 그 과일 꽃도 다 아주 좋은데 복숭아가 약간 분홍빛을 띱니다. 꽃 이 가손에 가면 굉장히 아주 그 뭐라 합니까? 그 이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무릉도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천상의 세계 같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짐이 좋은 나무에서 복숭아 도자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점쟁이가 말을 딱 해줬는데 점쟁이를 딱 노려보더니 점괘를 확 빼앗아 가지고 이 돌, 이 엉터리 말이야, 이 어? 말도 안 되는 막 이렇게 하면서 점쟁이들 대듭니다. 네가 뭘 미래를 안다고 말이야. 어? 완전히 너 이놈 자식은 돈만 받아 처먹고 말이야. 막 점쟁이를 때리거나 점괘를 빼앗아 가지고 막 난리 부르스를 치는 모습에서 생겨난 글자가 이게 휠도자, 북돋을 도자입니다. 도전, 도발. 도전, 도발, 휠도자, 북돋을 도자입니다. 싸움을 유발시키는 거예요, 지금. 너 곧 죽는다니까, 야, 너, 니, 네가 임마 그렇게 잘 알면 니, 너는 임마 네 머리도 못 깎는 놈이 이 자리에 앉아서 돈 받아 처먹고 점이나 보는 놈이 네가 뭐 내 미래를 안다고 이렇게 해서 싸움을 유발하는 거예요. 점괘를 빼앗아 가지고 손으로 빼앗아 가지고 막 갈기갈기 찢어버려서 점쟁이들 확 던져버립니다. 여기에서 휠도 북돋을 도자가 나왔습니다. 이 조짐조자를 통해서 글자들을 아주 흥미있는 글자들을 볼 수 있었죠. 여러분들 전쟁과 관련된 기본 글자들이 있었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이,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 좋아요 꾹 눌러주셔야 되겠죠. 감사합니다.